부처가 열반에 든 후 시신을 화장하고 남은 유골을 사리라고 하며, 사리는 일종의 무덤인 탑 안에 모시고 부처의 가르침을 기리고자 하였습니다. 부처의 사리를 담는 사리기와 공양구, 사리를 장엄하기 위해 탑 안에 넣은 모든 것을 사리장엄구라고 합니다. 경주 감은사는 육백팔십이 년경 신문왕이 아버지 문무왕을 위해 세운 절로 지금은 동서 삼 층 석탑만 남아 있습니다. 석탑을 해체 수리하던 중 사리장엄구가 발견되었고 두 탑의 사리장엄구는 비슷한 모양입니다. 세 겹의 사리기로 되어 있으며 네모난 사리 외함 안에 집 모양의 사리 내함이 있고 그 내부 가운데 화염보주 속에 수정사리병이 들어있습니다. 이 중 서삼층 석탑 사리기는 사리 외함의 내면에는 사천왕상이 장식되어 있으며 집 모양 사리 내함의 네 모서리 쪽 난간 안으로 악기를 연주하는 주악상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두 탑의 사리 장엄구는 닮은 듯 다른 점이 많지만 모두 신라의 뛰어난 금속공예 기술을 대표합니다.